다음은 문화공연 소식 전해드립니다. 2014년 겨울방학을 맞아 부천문화재단이 특별한 어린이 공연 두 편을 선사합니다. 영어 뮤지컬 구름빵이 지난 8일부터 1월 26일까지, 소리놀이극 주먹보다 작은 주먹이 2월 10일부터 23일까지 복사골 문화센터 판타지아 극장에서 진행되는데요. 아이들이 다소 어려워할 수 있는 영어와 판소리를 보다 쉽고 재미있게 안내해 특별한 겨울나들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과천 국립현대미술관에서 1990년대 이후 한국 미술의 다양성을 살펴볼 수 있는 한국 현대미술 거대 서사 2가 6월 1일까지 열리고 있습니다. 이번 전시는 한국전쟁 이후 90년대까지의 한국 미술을 테크놀로지의 반영, 역사의 재인식과 회화의 복권, 대중사회와 인간이라는 세 개의 주제로 현실인식의 예리한 시각을 견지하고자 하는 이 시대 작가들의 조형 언어를 확인하고자 한다고 합니다. 인천 어린이과학관이 6월 29일까지 기획전시실에서 빛색깔 과학놀이 체험전을 엽니다. 이번 체험전은 어린이들이 빛과 색을 주제로 신나는 놀이 체험을 통해 직접 과학 원리를 탐구할 수 있는데요. 착시 효과와 사이언스 매직쇼 등 29종의 체험 활동이 있다고 하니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